안녕, 새콤달콤TV의 달콤이에요. 오늘은 비즈를 갖고 놀아볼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은 달콤이가 목이 너무 쉬어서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영상 중에 끊기고 떨어뜨릴 때도 있지만 이해해주세요. 그럼 고싱 비즈가 있어요. 먼저 열어볼게요. 자, 여기를 열어보니까 이렇게 색다른 아쿠아 비즈들이 많네요. 자, 이 보라색은 이렇게 비즈들을 이렇게 죽고 내리고 내리고 하는 거고요. 이쪽 이 쏘시가 같은 모양은 만약에 어디 놔뒀는데 여기가 망했다 하면 이쪽 옆으로 당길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거는 여기 보시면 아쿠아 비즈를 이렇게 놔둬가지고 모양을 만드는 데고요. 이거는 이 둘이는 핑크색 줄 두 개가 있어요. 이것은 팔찌와 목걸이를 만들 때 하는 건데요. 목걸이 할 때 여기가 너무 짧으니까 이렇게 해서 묶어가지고 할 수가 있고요. 팔찌를 하실 거면은 이렇게 해서 발로 차고 다니시면 됩니다. 자, 얘는 그냥 평소에 우리가 하고 다니는 머리끈으로 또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이건 팔찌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자, 금색깔 열쇠고리 같은 게 있네요. 친구들 길어요. 잉? 이게 목걸이 같은데? 아, 목걸이랑 팔찌예요, 친구들. 이거 아까 저거랑 똑같네요. 자, 이거는 아까 우리가 핑크 색깔 보셨죠? 핑크색 두 개와 이 금색으로 이렇게 다 안에다가 얘들을 넣을 수 있어요. 얘는 팔찌예요, 팔찌. 이 비즈들을 여기 동그라미 표시에다 넣으시면 됩니다.
이거는 신기한 핀이에요. 보세요. 이렇게네요. 죄송합니다. 봐봐요. 밑에는 이게 길어요, 친구들. 위에는 짧습니다. 핀이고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설명서가, 설명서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설명서가 아니라 우리가 만들고 싶은 거를 여기 아까 보시면 여기 흰색에다 만약에 내가 여기 수박을 만들고 싶다 해가지고 여기다 끼워가지고 전기를 맞춰셔가지고 하시면 돼요. 자, 비즈할 때 이 설명서 같은 거를 보여드릴게요. 바나나와 사과꾸러기와 수박과 포도와 딸기와 오렌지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 가지로 된 영어가 있고요. A, 이렇게 쌍둥이 영어가 있어요. 하트와 레인보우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 자, 여기 앵두, 음표 이렇게 있어요. 자, 이거는 아까 보시면은 금색으로도 사용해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핑크와 이제는 동물들. 자, 이거는 무엇이냐면요. 여기 보시면은 이거 영어들 있죠? 여기 열쇠고리가 얘들이에요. 이렇게 그냥 꼽아주시면 돼요. 걸어도 돼요. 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알록달록한 비즈 같은 거, 구슬 같은 게 있네요. 이런 것들을 만약에 집에 있으시면 저걸로 꼽아 쓰셔도 돼요.
자, 친구들, 그리고 여기 아까 설명서 중에서 뭐가 제일 예쁘고 좋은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먼저 이거 흰색과 여기 아까 내가 보시면 여기 설명서에 한 개를 골라요. 저는 여기 오리를 해볼게요. 자, 얘를 뒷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꼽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꼽아주세요. 얘를 이렇게 해서 그냥 꼽아주시면 이렇게 안 되지? 하고 올게요. 자, 이렇게 점을 맞췄고요. 이제는 이 빗으로 예쁘게 꾸며줄게요. 이제 이걸로 여기다가 오리색을 골라요. 저는 오리를 그냥 노란색으로 흰색이 필요해요. 잘못 찍으셨네요. 하면은 여기다가 옆으로 해주시면 편리하죠. 만약에 이렇게 못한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대충 보시면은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옮기기가 싫다고 다시 또 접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대충 많아요. 눈을 쫙. 안 잡혀요. 물고기 낚싯대 같아요, 친구들.
자, 오리는 작아서 벌써 다 돼가는 것 같은데 이거 들고 갈 때가, 이거는 그냥 물로 해가지고 그냥 말리면 돼요. 편리하죠. 분무기가 없으시는 분들은 손에 물에 턱턱턱 하시면 돼요. 저도 지금 분무기가 잃어버려가지고 얘는 안 넘어가는 것 같아요. 오리 모양이 탄생되는 것 같아요. 이젠 딱 한 개만. 이때 망치면 안 되는데. 엄마야. 우리 같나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여기다가 물을 적시고 몇 분 말리는지 모르는데 자기가 하고 싶은 데한테 5분이 넘어야 돼요. 그럼 친구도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그럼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